안녕하세요. 얼라이언스에서 Computer Science 가르치고 있는 셀리 킴입니다. 자, 오늘은 Computer Science에서 Topic one, Systems in Organization, more specifically System Backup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하기 앞서서 한번 Assessment Objectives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자, identify. Identify a range of causes of data loss. A range. 자, 그러면 여기서 identify 해야 돼요. 포착해야 돼. 무엇을? A range of causes of data loss. Range 할 때 뭐야? 하나 안 되죠. 두 개도 애매하죠. 보통 세네 개 정도는 외워서 시험장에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Identify라는 키워드가 나왔을 때는. 자, 그 다음은 outline. Identify보다 조금 더 상위 버전. Outline the consequences of data loss in a specified situation. 어떠어떠한 특수한 상황에서 데이터 loss가 발생했을 때의 consequences들을 outline 할 수 있어야 한다. 자, 마지막으로는 describe a range of methods that can be used to prevent prevent measures of data loss죠. 자, identify. 그 다음에 outline 할 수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describe 할 수 있어야겠죠. 하나하나씩 조금 더 디테일이 들어가야 하는 답안을 써야 하는 어, assessment objectives들이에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알아봤고요. 그러면 첫 번째 causes of data loss, data loss가 발생하는 이유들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해킹이죠. 자, 해킹 듣기만 해도 무시무시한 단어예요. 자, 무슨 뜻이냐? Unauthorized access or manipulation of data systems by malicious individuals or groups, so both, with an intent of stealing or erasing valuable information. 자, 여기서 키워드 포착해야 합니다. 뭐예요? Intent. Intention이 있어. 의도적으로, 악의적으로 데이터를 빼내고 데이터를 지우고 valuable information. 자, 데이터가 뭐예요? 데이터는 이십일 세기의 석유라고도 불리는 단어예요. 자, 그럼 석유 너무너무나 중요한 자원이죠. 이 valuable한 information을 악의적으로, 의도적으로 빼내는 모든 행위를 해킹으로 간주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이 번 user error. 이것도 정말 많이 발생하죠. 이거는 우리 개인적인 부주의. 우리가 부주의해서 데이터 loss가 발생했네요. 자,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한번 알아볼까요? Accidental deletion. 실수로 지워버렸어요. 뭐를? 만약에 내가 이이 draft 막 이천 자, 삼천 자 막 적었어요. 그래서 다 적고 아, 이제 잘 자자 하고 누웠는데 눕고 다시 다음 아침에 일어났어요. 근데 그 파일을 못 찾겠다. 그게 user error. 내가 실수했어요. 내가 부주의해서 지워졌네. 파일이, 데이터가 사라졌죠. 그리고 incorrect data entry. 뭔가 잘못 눌렀어. 잘못 눌러서 이 데이터 warehouse가 다 뒤죽박죽이 됐어. 그것도 내 부주의죠. user error. 그 다음에 또 하나의 user error. 뭔가 또 지우기도 했고, 뭔가 또 바꾸기도 했고, 그리고 또 mismanagement of access permission. 이게 이 데이터가 이 사람한테 어, 오픈돼 있으면 안 되는데 오픈이 돼 있었어. 그래서 이 사람이 막 뭔가를 내 건 줄 알고 막 만졌어요. 이것도 user error. 웃긴 예시를 하나 드릴 한, 하나 보자면 한국인 줄 알고 한국이 아닌데 카페에 갔네, 내가. 아이패드, 아이폰, 뭐 watch 다 올려두고 화장실을 가버렸네, 내가. 그래 다시 돌아와 보니까 없어졌어. 이게 뭐야? Mismanagement of access permission이죠. 다 없어지고 여기에 있는, 있던 나 데이, 모든 내 데이터들, 뭐 내 성적 민감하죠. 뭐 주민등록번호, 여권번호, 뭐 주소 이런 게 다 우리 요즘 컴퓨터 핸드폰에 들어있잖아요. 카드 번호 이런 게 다 유출된 거예요. 누구 때문에? User error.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natural disasters. 자연재해죠, 말 그대로. 요즘은 한국에도 미국과 비슷하게 크고 작은 데이터 센터들이 많이 생기고 있죠. 사업체들이. 자, 근데 만약에 한국에 flood, 홍수 가끔씩 여름철에 발생하죠. 그 다음에 화재, 언제 일어날지 아무도 몰라요. 화재. 그리고 earthquakes, 지진. 한국도 이제 지진이 많이 일어나고 뭐 외국 또 미국을 예시를 들려면 토네이도. 토네이도 정말 많이 발생하죠, 미국에서는. 자, 이런 natural disaster들을 발생했기 때문에 데이터 loss가 또 생길 수도 있다. 이 말이죠. Or physical damage to the hardware, loss of connectivity and access. 자, 만약에 natural disaster가 엄청 컸어. 그 주위를 다 그냥 휩쓸었어요. 그러면 보통 사업체들이 백업 시스템도 둬요. 그치만 이 백업 시스템도 날라갔네.
이게 causes of data loss 중에 하나일 수도 있죠. 자, 세 가지 키워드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해킹, user error, 그리고 natural disasters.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consequences of data loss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hotel records, hotel records, personal information. It includes name, age, address. When you're booking for a hotel, you normally would have to input these informations, right? And 예를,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에 내가 여름 방학이라서 가족들이랑 같이 정말 먼, 어, 뭐 아프리카 이런 데를 갔어. 그래서 아, 엄마 아빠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예약할게 해서 예약을 했는데 그때 하필이면 호텔에서 정전이 나버린 거야. 데이터를 인풋을 못해. 근데 나는 그걸 모르고 데이터들 막 넣었지. 아, 내 여권 번호 이거고 어디 어디 룸 부킹할게요 했어요. 그래서 다 된 것처럼 이제 거기 갔네. 뭐 어디 아프리카, 뭐 가나에 갔어. 가나에 갔는데요. 호텔에 도착했어요. 막 다 너무 피곤해. 이제 빨리 호텔 침대에 누워서 자고 싶어요. 근데 아까 뭐라 했어? 정전이 났잖아. 내가 예약을 할 때 정전이 났어요. 그래서 그 호텔 직원들은 어, 누구세요? 예약하셨나요? 저희 오늘 빈방 없는데요. 이래서 오고 갈 데가 없는 신세가 돼버린 거죠. This is another real life consequences of data loss. 자, 그 다음은 government agency. 정부기관에서 이제 data loss 발생할 수 있죠. 그리고 흔히 뭐 우리는 북한의 뭐 cyber attack, 해킹 말 그대로 악의적으로 어, 들어와서 우리 정부 기관들의 어, 정말 중요한 어, 데이터들을 많이 빼가죠. 자, what does, what does this do? It puts our national security at risks. 그쵸? And also, they might uh, play with the public transportation system, which will directly impact the citizens in that country, right? So, what are the prevention methods of data loss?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까처럼 호텔에 cancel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중요한 나라 정보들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prevent 해야 할지. 첫 번째, physical backup. 정말 중요해요. Physical backup, 이 여기 나오는 키워드들 다 기억하시고 답안지에 작성하셔야 해요. 자, physical backup, solid state drives, S S Ds.
이거죠. 이게 에스에스디예요. 이거. Drives. 그 다음에 또 redundant array of independent disks, RAIDs. 이거죠. 이거는 한 데이터 파일에 하나의 정보를 두고 그 다음에 또 다, 다른 데이터 주고 또 다른 데이터 주고 또 다른 데이터 주고 이렇게. 그래서 하나가 망가져도 다른 게 살아있으니까 이제 아주 좋은 physical backup 시스템이죠. 그 다음은 이거는 우리 실생활에 정말 많이 쓰죠. 온라인 백업. 애플 쓰시는 학생들 뭐 iCloud 있죠. 그리고 또 구글 드라이브, 뭐 Dropbox 여기에다가 save를 해놓으면 내 컴퓨터가 홀랑 다 뭐 바다에 빠져도 내 구글 드라이브에 다 save 돼 있네. 이게 백업 플랜. 자, 그러면 physical backup 그리고 온라인 백업 이 단어들 꼭 쓰셔야 돼요, 답안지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antivirus software. Antivirus software 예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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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Antivirus software는. Antivirus software를 우리 데이터 센터, 뭐 데이터 warehouse, 데이터 mart 이런 데에 implementation 해서 우리 소프트웨어가 어, 데이터 loss가 되는 걸 막아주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physical security, 이건 설명하기 굉장히 쉬워요. 데이터 센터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해. 우리가 이제 보안 철저하게 하고 보디가드들 앞에 세워요. 이렇게 하면 그리고 또 보디가드들 세우고 또 문도 꼭꼭 잠궈요. 패스워드 아주 아주 강하게 해놓고 이런 게 prevention methods 중에 하나죠. 자, 네 가지 기억해 주세요. Physical backups, online backups, antivirus software, 그리고 physical security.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이 한 문제 풀이해보고 수업 마치겠습니다. 자, 이거 실제 문제예요. November twenty twenty-one Paper 원에 나왔던 문제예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A company has a large network computer system. 자, large. 그러면 무슨 뜻이야? Lose 할 데이터들도 많아. 그래서 protect 할 데이터들도 많아요. 그래서 some of its data is non-sensitive. 어떤 데이터들은 별로 그렇게 민감하고 예민한 데이터 아니야. That would cause no risks to the company if accessed. 공공 데이터 같은 거죠. 써도 아무 상관이 없고 아무런 피해가 가지 않고 써도 무방하다. Some data 하지만 however, some data is sensitive. 어떤 데이터들은 민감한 데이터들인 거. Such as company's financial records and documents that contain trade secrets and personal information about employees and clients. 이런 internal한 데이터들은 밖에 새어 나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sensitive data라고 불리는 거예요.
자, 그럼 question A, outline two ways in which access to sensitive data can be managed. 자, 그러면 이제 사 점짜리 문제죠. 자, outline two ways. 뭐가 있을까요? Give people who has authorization, right? Only people that are authorized can access to these sensitive data. Okay, that is one point. And another point would be set a password. Set a password, right? Okay. For question B, outline two ways to improve security of the company's network. What are the two ways that security can be improved? One, one point, it's similar to question A. You should have a password. Each user should have a password and a user I D, right? So, and because it says two ways, you need to outline two ways. One is having a password and a user I D. The second would be, um, to have the passwords changed, changed regularly, to be changed regularly, okay? And next, data corruption can result in data loss. Following question, question C, explain how corrupted data files can be recovered. So as mentioned before, we have physical ways to restore them. If we have, um, S S Ds, we have physical backups, then we can use these backup data to replace the data files that was corrupted, okay? But what we need to make sure when we are restoring the backup data is that it should not be redundant, right? All the information there should not be there so that the backup data can be used now as the primary data, right? So it should have a parallel approach, okay? Next, the company is considering implementing a virtual private network, V P N. 많이 들어봤죠? V P N. 자, D, explain one benefit to the company of using a V P N. 브이피엔은 뭐예요? Virtual Private Network. 그러니까 내 아이피 address, 아이피 네트워크가 이렇게 터널로 돼 있어서 안 보이는 거야. 이렇게 private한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 private한 네트워크를 쓰면 뭐가 좋아요? 당연히 데이터 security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리고 VPN, 우리들이 가장 쉽게 사용하는 VPN 뭐예요? 우회하는 거죠. 우회해서 다른 나라의 IP 네트워크를 쓰는 거잖아요. 그게 우리의 실생활에서 브이피엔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company에 어떻게 benefit이 될까? 브이피엔을 쓰면? 그러면 내가 이 아이피를 쓰면 내가 그 나라에 없어도 그 나라의 일들을 할 수 있어요. 그쵸? 브이피엔을 쓰면. 이게 another advantage. 그리고 three point죠. 두 가지는 쓰셔야 돼요. 자, 아까 data security 올라가는 거 하나 썼죠? 그 다음에 we can work virtually using a V P N. That is another benefit. 그것도 하나 썼죠. 이렇게 해서 삼 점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문제 풀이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